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며칠이에요? 오늘이 10월 26일 토요일이에요. 맞아요. 10월 26일 토요일이에요. 이 수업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2시부터 4시까지예요. 9시까지예요 오케이. 아, 어, 23쪽을 보세요. 23쪽. 오케이 okay. 인사하기 처음 만난 사... <laughs> 미안 처음 만난 사람하고 어떻게 인사합니까? 오케이 okay. 무슨 일 하세요? 학생이에요 <laughs> 무슨 일 하세요? 뭐예요 스페인어로 알아요? 무슨 일 하세요? 그 다음, 밑에 보세요. 그럼 밑에 그. 에... 지훈. 지훈, 읽어 주세요. 네, 처음, 음. 처음 뵙겠습니다. 김지훈입니다. 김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완전히 완이... 네. <laughs> 완전히 무슨 일 하세요? 학생이에요. 소가한테 학교에서 한국어를, 한국어를 공부해요. 저소한테 학교에, 학교에 다녀. 다녀요. 꾸려오세요. 꾸려세요안 되세요? 그럼 학교에서 한국어를 만나요. 좋아요. 제 정화로운 노 가르치요, 드리요 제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릴게요. 오케이. Okay. Mm -hmm. okay. 처음 뵙겠습니다. 알아요. 김지훈입니다. 아이 eh, 왜냐하면 지금 처음이라서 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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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를 써요. <목소리> 응? 처음 뵙겠습니다, 김지훈입니다. 완이 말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완이에요. 어. <목소리> 네. 그래도 그래도 요 정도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응. <laughs> 지훈이 그래서 물어봤어요. 완 씨는 무슨 일 하세요? No, Igual, a eh. no, okay. No, n o a 아 n 니 i n o i n o i n t n o i o t I'm n o not. I'm not. I'm not. 학교 not. I'm not.

가르쳐 주다. 가르쳐 주다가 더 높은 높임말 쓰면 더 포르말은 가르쳐 드릴, 드리다. 가르쳐 드릴게요. 네. 다녀요, 다녀요는 학교, 학교를 가다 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녀요, 학교를 가다, 학원을 가다, 집을 가다. 항상, 항상 왔다, 갔다 하면 이거는 다니다예요, 다니다. 다니다. 네, 항상, 항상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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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매일 매주 매달 매년 항상, 오케이, 항상. 그리고 저도 성원 오케이. 그 밑에 보면 전화번호 가르치다. 그 밑에 또 보면 이메일 주소 알리다. 알리다가 뭐예요, 알리다? 알리다, informar, notificar, avisar. 그래서 그래서 이메일 주소랑 알리다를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요? 처음 뵙겠습니다. 김지훈입니다. 음. 녕하세요음관이에무요 음. 음생이에요 성안학교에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Mm -hmm. 저도 성안학교에 다녀요. Mm -hmm. 그러, 그래서 그러세요? Mm -hmm. 그럼 학교에서 한번 만나요. Mm -hmm. 좋아요. 메일 주소를 에알알알알 알려 드릴게요. 예, 네, 잘했어요. 알려 드릴게요. 알려 드릴게요. is como te enseño o oh, le enseño le, le paso, o s 이메일 주소를 알려 드릴게요. 음. 그럼 마지막은 어떻게 할까요? 좋아요. 제, 제를 써, 드릴게요. 제 노력, 를써 드릴게요. 그래 그 밑에 보면 연락처 쓰다 네. 연락처 알아요 연락처? 아뭐네 연락처 아, contacto. Contacto. 아. 아. No, Y si no, sé, no, no sé qué toqué y cambié todo el celular. La coreana está como. ¡No! No entendía nada. Solo cambié. Solo cambié. Solo quería cambiar el teclado. Mira allá. Yo no sé qué pasó. Dejo de ser rubienta. ¿Te ves en coreano? ¿Y en coreano no querés cambiar?

<웃음> <웃음> 그래서 개인정보 교환하기위해서면 인테리어 깜뼈 등 인포메이션 벨소널러 개인정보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이름을 잘못 썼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이름은 잘못 썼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연락처 좀 가르쳐 주세요. 제가 써 드릴게요.

개인 정보 네. 교환하기. 네. 어... 지훈 씨 연락처 좀 가르쳐 주세요, 데스. 그리고 지훈이 뭐라고 해요? 읽어주세요. 아, 지훈 씨 연락처 전부 가르쳐 주세요. 네. 네 정가... <laughs>

아니야, 응. 그래요. 그 밑에 보면, 지훈 씨, 연락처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 이제 이렇게 말씀할 건딱 떠나. 왜냐면 와는 외국 사람이에요. 와는 외국 사람이에요. 외국 사람, 외국에서의 바이섹들리어로 다른 나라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글을 잘 몰라요. 네, 지훈씨 연락처 좀주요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릴게요. 잠깐만요. 이름을 어떻게 쓰세요? 아, 이름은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스타 네스타 포르마. 오스 quiere d 세그세그리시 이렇게 아니요. 치읓이 아니에요. 지읒이에요. 제가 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에이아와 엘 리보호 에~ 미나이 지운 에이로 갑니다. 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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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그 다음 쪽 보면은 그림이 있어요. 그림 준비 있어요. 그 다음 쪽 아. 거기 어디? 아, 아. 어. 얘 아래에 또 있다. 와과 아래에. 와 아, 는거와와과는 como 사람들과 인사하고 사귀어야 합니다. 저랑. 저랑 저랑? 하고 저, 네. 저랑도 쓰랴꾼. 랑랑을꾼 파티에서 사람들과 no. uh -huh. 인사하고, 아 no. 인사하고 응. 사귀어야 합니다. En la fiesta con las personas saludar c o n c e r 사귀어야 합니다. 인사 어떻게 인사요 Saludo. e e e c o n c e r e n t o e hablar, ser 사귀어야 합니다. 어떻게 인사하실 거예요?

아, 여러분들은 외국인이고, 아니야, 외국인 아니고, 처음 만났어요. 처음 만나서 한국어로 이제 이야기하면서 인사하고 사귈 거예요. 네? 오케이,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어떻게 이야기 시작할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케이. 으흠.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음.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게다메너 음. 어떻게 이름? 이아 어떻게 이름이 되세요? 아, 이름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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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되세요? 되세요. <뭐라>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잘 지내세요. 잘 지내세요. 에나프리 well, no, i no, m 에

Non mi cosa è vero? Oh, vado no, che tipo è salita? che tipo è salita? De è <laughs> <laughs> la salita? Oggi è Ah, da dove viene? No, mi fai tanto che mi Ah, non mi senti. che 그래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몇 살이세요? 몇 살이에요? 아, 세요 mm 음. -hmm. 아. 또뭐 물어볼 거예요? 음. 뭐 물어볼 거예요? 음... 네. 처음 뵙겠습니다 세야 아 네. Eso eso no lo 습니다 Claro, no se sí. conocen, pero también después. ¿Eso se usa es antes o después, después? Se puede usar antes y se puede usar después pero también. He una... sí. pero, después? No y ¿y todo quedaría todo? Bien también usarlo Desde antes

여자친구 <laughs> 있어요? 애 있어요? 애 아들 있어요? 오케이. 아, 아, 자, 오케이. 너무웃겨. 취미가 있어요? 취미가 있어요? 네, 취미가 있어요. 네. 취미가 뭐예요? 취미가 뭐예요? 취미가 뭐예요? 어. 취미가 뭐예요? 어. 취미가 뭐예요? 어. 취미가 뭐예요? 어. 축구, 책 읽기, 낚시하기, 영화 보기, 맛있는 거 먹기, 맛있는 거 먹기, 뭐라고? <laughs> 남자 친구 있어요? 여자 친구 있어요? <laughs> 어? 네? 여자 친구 있어요, 부르봉 같은? 네. <laughs> 네. 네? 네. 에어봤어소뭐 물어봤어요? 뭐 물어봤어요? 어? 뭐 물어봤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형제 있어요? 네. 다시. 그래서 형제 있어요? 형제. 네 형제 있어요? 네, 형하고 동생이 있어요. 아. 동생은 여동생이에요? 남동생이에요? 아 여동생이에요 아 e o d a m 요 d o 요 t sing y e h y r don't s i n Ah, e l l w h a t it? 어 h i s is it. t i <laughs> 형제 형제 있어요? <laughs> 아니에요. 음. 네, <laughs> 가족있어요 친구 있어요? 친구 있어요. 아니요 오케이. 여러분 그그 리브로 도아 있어요 이제. 마이라가 가져왔나? 안 가져왔어요? 엘레, 이라스, 나, 리아나리야 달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 근데. 네. 난없어 없어? 왜 없어? 근데. 할수 있어? 오케이. 그렇게 쇼로딩을 올리지 못한 뒤. 아. 너무 너무 힘들었고, 아까 그렇게 일찍이 배달고 빡. 아.

십사 쪽. 십사. 십사. 십사 쪽. 1 십사. 그리고 바다 쓰기는 3 1일 쪽. 받아쓰기 31조. 응, 응, 응. 31조. 오케이. 아. Okay? 네. 네. 31. 응. 31. 응.